보라야, 잘 들어와야 된다. 어리, 언니랑 언니 잘 데리고 와야 돼. 알았지? 자, 보라, 보라, 약속해. 보라, 약속해. 잘 들어와야 돼. 알았지? 보라, 알았지? 나가. 자유. 자, 뛰어. 아이고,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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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어리둥절. 보라 어리둥절. 자, 산을 한번 데리고 갔다가 중간에서 잡아올 수 있으면 잡아오고, 목줄로. 안 그러면 들어가는지 볼게요. 기다려, 금동이. 가자. 자, 자, 산으로 가자. 산으로 가자. 자, 한번 가볼게요. 어. 잘 돼야 될 텐데. 보라야, 보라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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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왜 와, 왜 와. 가. 아유, 좋다. 아유, 보라 좋다. 그 오리처럼 잘 들어오면 맨날 풀어주잖아. 가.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장화 내일 가보자. 장화 안 신고 왔다, 야, 내가. 안 그러면 산삼 A 지역의 산삼을 가보는데 좋다. 야, 거기 뭐 심었잖아. 밟으면 안 되지. 어, 여기 호박 심었네. 어, 이제 호박이 좀 크면. 야, 내려가면 혼나. 어리, 어리, 어리. 어리, 언니한테로 가. 이리 와, 어리, 이리 와, 얼른. 보라야, 너 태어난 곳이잖아, 여기가. 좀만 더 가, 좀만 더 가봐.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가, 얼른. 아유, 하지마. 애비가 같아요.
보라 잘 들어가자. 보라 잘 들어가자. 보라 어서 와. 보라 어서 와. 얼른 가자. 가. 냄새 맡을 게 한두 개니, 그지? 저것들 난리가 났네. 아휴, 저것들 난리가 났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에휴, 저렇게 좋아하는데. 야, 씨, 풀어줄 수도 없고. 아이고, 참. 안 들어오니까 어떡해. 발정 났는데 안 들어오면 어떡해. 못 풀어주는 거지. 잠깐만. 어, 소나무, 야. 소나무 여기에 그 소나무 꽃이라 그래야 되나? 그 송화? 야, 그게 여기 폈네? 신기하다. 어, 여기도 폈네. 여기도 있네요. 어, 처음 봐. 처음 봐. 금동이 새끼 아직도 짖는다. 저놈의 새끼 저거. 둘 산책은 얌전해요. 얘네 둘은 그게 뭐 멀리 가고 이런 게 아니라서 얘네 둘은 얌전해. 여기 이제 누가 하나 끼면 이제 멀리 가지. 설아, 다니, 심바 얘네들 둘은 가까운 데만 있어. 멀리 안 가. 에휴, 에휴, 그게 뭐니? 에휴, 꽃 냄새 맡는 거야? 보자, 무슨 꽃인가? 뭐 초롱꽃이야 뭐야? 아이, 모르겠다.
저, 저 월이 보라 색깔 스프레이 뿌린 거는 그게 피부질환 치료제 스프레이인데 그 털이 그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좀 많이 빠져서 혹시 무슨 피부병인가 해서 뿌려놨어요. 다친 게 아니라. 보라를 타이어 한번 해볼까요? 잠깐 타이어. 야, 보라 내려왔는데 타이어가 없네? 어, 있었는데? 잠깐만. 야, 군인들이 치웠나 보다. 가자. 가자, 가자. 다시. 다시 올라가. 가. 얘도 살쪘네. 응, 얘도 살쪘어. <laughs> 그렇지. 응. 산책 나온 개들이 없길. 야, 좋다. 보라야, 이 푸른 빛깔하고 니네 흰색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야, 정말 멋있다. 보라, 이제 잘 들어가라. 어? 그럼 맨날 풀어줄 거야. 잘 들어가면. 잘 안 들어가면 어쩔 수가 없다 진짜. 어, 내가 욕을, 욕을 먹어도 어쩔 수가 없다 진짜. 안 그러면 너가 위험한데 어떡해, 그지? 내가 신뢰를 줘야 돼, 신뢰. 어, 저놈이 나를 안 건드는구나. 강제적으로 잡으려고 하지 않는구나. 뭐 이런 신뢰. <laughs> 어렵다, 그죠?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하지 말어. 자꾸 쳐다보는 거야. 오나 안 오나.
얘네들하고 산책은, 어? 얘네들하고 산책은 어디 싸돌아다니지 않으니까 정말 저도 편해요. 그냥 슬슬 가면 옆에 따라서 슬슬 지들끼리 티적티적 놀면서 오고 진짜 편해. 어디 산에 데리고 가도 이런 개들이 전 좋아요. 아, 나 천둥이, 번개, 다니, 뭐 설아 얘네처럼 멀리 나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아니, 안 잡아도 된다니까 이제 멧돼지를 굳이 뭘 그렇게 힘들게. 그래, 다람쥐나 잡고 뱀이나 잡고 그래 그냥. <laughs> 코 좀 봐. 어리야? <laughs> 어리, 어리야? 어리. 아, 이, 이게 더 낫다니까. 그, 개를 키울 때 이런 개들이 더 나아요. 싸돌아다니는 개 별로. 이제 사냥 안 해요 진짜로. 얘네가 잡는 건 어쩔 수 없어. 근데 이제 내가 총질이나 칼질은 안 한다고. 돈 때문에 하는 사람들 더러 있는데 어, 결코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 다들 말년이 안 좋더라고요. 스님도 하지 마라 그랬고 목사님은 안 만나봤어요. 내 친구 만나서 얘기해봐야 되겠어. 이 자식이 뭐라고 얘기하나. 잡으라 그러겠어? <laughs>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어, 이리 와. 어. 이런 개를 키워, 이런 개를. 에? 이렇게 주인하고 가까운 데서 다닐 수 있는 이런 개를 키워줘요. 오리 같은 착하고 말 잘 듣고, 그죠? 멀리 안 벗어나고.
보라도 마찬가지. 얘는 너무 머리가 좋아서 문제지. 금동이도 비슷해요. 이런 스타일하고. 천둥번개 단위 설화는 어렸을 때 아, 모든 그 포커스 자체가 사냥이다, 무조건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 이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아, 그렇게 된 거지. 음. 얘네가 이러는 습성 중에 하나가 또, 어, 사회성이 떨어져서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저는 사회성이 떨어지는 개를 그렇게 나빠하지 않습니다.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해. 자, 전망대 보라! 보라 전망대 왔어. 보라 전망대 왔어. 야, 보라 전망대 왔어. 이리 전망대 한번 왔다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일 부 끝.